지금 이 순간에 잠시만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 올해도 지나가는 그대로 두고 계신가요? 노년의 일자리는 기다려주지 않고 단 두 달 동안만 문이 열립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내년 내내 손을 놓고 바라만 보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거나 실제로는 알고 있지만 준비하지 못한 채 연말을 넘기고 나중에 아쉬움만 남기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일월과 십이월 이 두 달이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지, 그리고 어떤 준비를 지금부터 하셔야 내년에 안정적인 활동을 이어가실 수 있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차근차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내용을 아시는 것만으로도 내년 한 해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올해 초에 만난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전년도 모집 기간을 놓친 채 해가 바뀌기를 기다리셨습니다. 본인은 신청서를 내면 어느 정도 기간 안에 수시로 다시 모집할 거라고 믿으셨습니다. 그런데 새해가 되어도 공고는 올라오지 않고 다른 분들은 이미 일자리를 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분은 12개월을 기다렸고 다시 그 연말이 되어 겨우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얼마나 답답하셨는지 아십니까? 자신도 분명할 수 있는 일인데 자리가 열리지 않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처럼 노인 일자리는 연중 수시가 아니라 단 한 번의 공식 모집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 시기를 놓치면 정말로 한 해 전체가 비어버립니다. 이 첫 번째 사례가 보여주는 간단하지만 절대적인 사실은 기회는 준비한 사람에게만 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준비를 했지만 정보가 늦어 기회를 잃은 분입니다. 이분은 연말마다 노인 일자리를 신청하기 위해 나름대로 서류를 출력을 해두고 메모도 해두셨습니다. 하지만 지방자치단체의 공고가 올라온 시점을 놓쳤습니다. 갑자기 일이 생겨 바쁘다가 며칠 뒤에 확인했더니 이미 해당 구의 신청 접수가 끝난 후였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모든 절차가 진행되기 때문에 단 며칠만 늦어도 기회가 사라질 수 있다는 현실을 알려주는 사례였습니다. 이분은 잠깐의 부주의가 내년 전체 일정을 좌우했다며 실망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사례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정보는 기다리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매일 확인하고 직접 챙기는 과정에서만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준비된 분에게 기회가 얼마나 빠르게 열릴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분은 주민센터와 시니어클럽의 공고 게시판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본인이 일자리가 꼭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었기 때문에 연말이 다가오기 한 달 전부터 서류와 정보를 차곡차곡 준비하셨습니다. 해당 지역의 공고가 게시된 날 바로 접수했고 이틀 뒤 선정 확정 연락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원하던 일자리를 안정적으로 시작하게 되었고 1년 내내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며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이분은 준비가 단순히 서류 한 장의 준비가 아니라 내년의 리듬과 삶의 활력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이 저는 참 인상 깊었습니다. 기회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붙잡기 위해 움직일 때 다가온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점은 단 하나입니다. 11월과 12월 이 두 달은 단순한 연말이 아니라 1년에 단 한 번 주어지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시기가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그 이유는 노인 일자리가 전국 지자체를 기준으로 동일한 패턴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거의 모든 시군구가 이 시기에만 다음 해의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공고가 올라오는 시기 역시 이 두 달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시기를 놓치면 내년에는 기회 자체가 다시 열리지 않는 구조입니다. 일부 예외적인 기관이 중간에 추가 모집을 하기도 하지만 그 규모는 매우 작고 경쟁도 치열하며 대부분이 단기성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상 정식 일자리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진짜 중요한 기회는 반드시 연말의 두 달 안에 직접 잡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내 지역의 정보가 어디에 올라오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정보는 대부분 시군구청 홈페이지의 고시공고 게시판에 올라옵니다. 공고 제목에 노인 일자리 참여자 모집이라는 문구가 보이기 시작하면 접수 준비가 시작된 겁니다. 그 다음으로 시니어클럽이나 노인복지관 홈페이지에도 동일한 공지가 올라오며 주민센터에 전화만 해도 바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지나가는 광고처럼 흘려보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 정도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고는 며칠 만에 게시되고 며칠 만에 접수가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챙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서류 준비입니다. 서류는 공고가 올라오고 나서 준비하면 늦습니다. 왜냐하면 서류 발급을 위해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야 하는데 공고가 뜨고 난 뒤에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발급까지 하루 이틀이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보통 요구되는 서류는 기본적으로 주민등록 정보 확인과 기초연금 확인 서류 그리고 건강보험 가입 자료입니다. 이 서류는 미리 발급받아두면 공고가 뜨는 즉시 신청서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세 번째 사례의 분도 이러한 준비 덕분에 당일에 신청을 완료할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준비는 단순한 부지런함이 아니라 기회와 연결된 능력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일자리 유형을 미리 생각해 두는 것입니다. 일자리는 크게 공익활동형, 역량활용형, 공동체형, 취업지원형 등이 있고 각 유형마다 시간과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과 체력 그리고 생활 패턴에 맞는 자리를 먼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장시간 근무가 어려운 분은 공익활동형이 무리가 되지 않으며 사회적 활동을 이어가고 싶은 분은 공동체형이 잘 맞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경력을 활용하고 싶고 소득을 조금 더 원하는 분은 역량 활용형이 적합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유형을 미리 알아두면 공고가 올라왔을 때 헷갈리지 않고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택의 기준이 분명할수록 기회는 더욱 빠르고 쉽게 잡힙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년의 일자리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만이 아닙니다. 사회와의 연결, 일상의 규칙성, 마음의 안정, 사람들과의 관계 회복, 새로운 의욕까지 모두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친다는 것은 단순히 일자리 하나를 놓친 것이 아니라 내년 한 해의 활력과 규칙을 잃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달은 다른 어떤 시기보다 중요하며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삶의 전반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은 이미 그 변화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계신 분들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지역 공고를 확인하시고 서류를 챙겨 두시고 어떤 유형이 자신에게 맞는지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작은 준비가 내년 한 해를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왜 이 두 달이 중요한지에 대한 현실적인 배경과 사례 중심 설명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좀 더 실질적이고 세밀한 전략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노년의 일자리 신청은 단순히 접수의 문제가 아니라 전략과 준비의 문제입니다. 실제로 같은 조건을 가진 분이라도 준비 방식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문가의 시선으로 지금 이 시점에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내년 한 해를 놓치지 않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확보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노인 일자리는 모두에게 열려 있지만 모두가 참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열려있는 문 앞에 먼저 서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 문이 열린 뒤에야 움직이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차이가 11월과 12월 이 두 달 동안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전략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내년의 리듬을 만드는 방향성입니다. 특히 혼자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일정 관리 전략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공고는 대부분 갑작스럽게 올라옵니다. 예고 없이 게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불규칙한 방식으로 기다리면 놓치기 쉽습니다. 일정 관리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내가 사는 지역의 시군구청 홈페이지를 즐겨찾기 하고 매일 아침 확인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에 한 번 정도 확인하면 충분하다고 말씀하시지만 실제로 공고가 게시된 직후 바로 확인한 분들이 접수 초반부터 빠르게 준비하기 때문에 훨씬 안정적으로 자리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를 확인하는 습관은 하루 몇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나 그 몇 분의 차이가 결과를 바꾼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서류 준비의 선제적 확보입니다. 서류 준비는 생각보다 시간이 걸립니다. 특히 연말에는 주민센터 이용자가 많아 발급 대기 시간이 매우 길어지고 발급 처리가 지연되기까지 합니다. 그러므로 서류는 공고가 뜨기 전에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대부분 동일하기 때문에 먼저 준비해두면 접수 첫날 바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준비는 경쟁률이 높아지는 지역에서는 특히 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서류가 준비되어 있다는 것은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선발 확률을 높이는 가장 직접적인 전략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일자리 유형의 사전 분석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고를 보자마자 급하게 결정하시는데 그것은 위험한 방식입니다. 일자리의 종류마다 활동시간, 업무 난도, 월 활동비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지 않는 유형을 선택하면 다시 바꾸고 싶어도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미리 각 일자리의 특징을 알고 자신에게 어떤 유형이 맞는지 정리해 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체력 소모가 적고 규칙적인 활동을 원하는 분은 공익활동형이 적합하며 경험을 살리고 싶은 분은 역량 활용형이 잘 맞습니다. 공동체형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는 분께 적합하고 본격적으로 일하고 싶은 분은 취업 지원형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선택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야말로 불필요한 고민을 줄이고 당일에 정확한 신청을 가능하게 하는 전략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기관별 특징 파악입니다. 같은 공익활동형이라도 기관마다 운영 방식이 다르고 분위기가 다릅니다. 시니어 클럽과 노인복지관 그리고 읍면동 주민센터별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조금씩 다르고 활동 장소 또한 다릅니다. 일부 지역은 매우 편안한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지만 어떤 지역은 활동 장소가 외부이거나 이동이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차이를 모르고 선택했다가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주민센터나 시니어 클럽에 직접 문의해 활동 장소와 일과를 먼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인터넷 정보만으로 판단하기에는 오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현장 정보를 사전에 알고 선택하는 분들이 만족도도 높고 활동 지속 기간도 길다는 것이 여러 기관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건강 체크입니다. 일자리를 신청하기 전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은 단순히 책임감 문제가 아니라 실제 활동 지속 가능성까지 결정합니다. 처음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도 몇 달 지나면 몸이 버티지 못해 중도 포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다음 해 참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최소한 자신의 체력에 맞는 일자리 선택이 중요합니다. 또한 활동을 시작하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 습관을 만들어두면 실제 근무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건강에 대한 준비 역시 서류 준비와 마찬가지로 미리 해두는 전략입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주변의 도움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혼자 정보 확인을 하다 보면 놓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족이 있다면 함께 공고를 확인해 줄 것을 부탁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가족이 멀리 있거나 도움을 받기 어려운 분들은 주민센터 담당자의 도움을 요청해도 됩니다. 요즘은 시니어 전담부서가 있어서 안내를 매우 친절하게 해줍니다. 일자리는 혼자 준비해도 되지만 정보 확인은 주변 도움을 받으면 훨씬 안정적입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마음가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말이 되면 괜히 부담스럽고 번거롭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나 이 두 달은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내년의 활력, 규칙적인 생활, 사람들과의 관계, 매달 들어오는 활동비까지 모든 것이 이 두 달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시기를 부담스럽게 느끼기보다는 내년을 위해 미리 준비하는 시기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면 준비도 가벼워지고 선택도 더 정확해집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십일월과 12월은 단순한 연말이 아닙니다. 내년의 리듬을 세우고 삶의 활력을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전략들이 당신의 선택에 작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준비하시고 지금 움직이세요. 그 한 걸음이 내년 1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내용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새해가 더 단단하고 안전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